안녕하세요, 오토카매거진입니다. 우선 영상 소개 전에 제 채널은 예상보다 긴 러닝타임을 제공하고 있으며 영상을 보지 않고 라디오처럼 들을 수 있게 하나하나씩 설명을 다 하고 영상으로 봐도 편하게 자막을 아예 붙여서 업로드를 하고 있으니 별도의 자막 옵션을 켜지 않으셔도 되고요. 라디오처럼 듣고 다녀도 무방하다는 점, 그리고 생각보다 러닝타임이 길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네, 오늘은 얼마 전에 사전 계약을 실시하고 공식적으로 판매한 케이 팔과 가장 성격 및 가격대가 비슷한 중국과 한국에서 신흥 명차로 거듭나고 있는 볼보 에스 육십과 비교를 하려 합니다. 뭐 두 차량 모두 핫하죠. 무엇보다 그 관심도 역시 국내에서 굉장히 두 차량 모두 핫한 차량입니다. 특히 케이 팔은 성공적인 사전 예약으로 에스유브이의 홍수 속에서 세단의 자존심을 세웠죠. 물론 참 희한한 옵션표로 인해 최고 트림에서도 에이씨씨와 내비게이션 기반 반자율 주행 기능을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에 싹 몰아넣고 따로 옵션비를 주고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은 역시 기아가 기아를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정도였죠. 하지만 국내 완성차 제조사 중 전륜구동 기반으로 최초로 상시 사륜 시스템을 적용한 점 및 최고 트림에 기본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이 그나마 위안이 조금 되는데요. 마치 이걸 보면은 전륜 기반의 상시 사륜, 다만 엔진의 내구성 차이점에서 레벨차가 다르긴 하지만요. 이천 씨씨 엔진 하나만 가지고 모든 종류의 차를 만들어내는 볼보와 공통점이 있다고 판단, 에스 육십과 비교를 해보려고 하는 거죠. 뭐 다른 수입차보다 실질적인 포지션이 가장 겹치는 포지션이기도 하고요. D 세그먼트의 크기로 전륜 기반이라는 점, 그리고 상시 사륜이 있다는 점과 경쟁 차종에 비해 좀 더 크다는 것까지 상당히 비슷합니다. 이 오천만 원 내외의 D segment, 더 세분히 말하면은 D와 E segment를 왔다 갔다 하는 볼보 에스 육십과 E 세그먼트에서도 가장 큰 크기, 오히려 E 세그와 F segment 사이에 위치한, 어, 케이 팔 두 차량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다 라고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현대 기아차가 상당히 가격 상승을 해버리는 바람에 수입차와 가격이 차이가 거의 안 날 정도로 많이 따라왔죠. 가격 면에서요. 어떤 분들은 수입차는 수입차끼리 비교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지만 저는 다른 생각이에요. 가격 면에서 많이 따라왔으면은 누군가는 브랜드 네임 밸류로 인해서 좀 많이 고민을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를 한다는 점 양해를 바라고요. 제원과 플랫폼을 먼저 비교해보자면 케이 팔은 전장만 공식적으로 나와 있지만 거의 확실시 되는 크기의 제원이 떠돌고 있죠. 우선 케이 팔 전장 오천십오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칠십오 밀리미터, 전고 천사백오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팔백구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솔직히 크기면에서 휠베이스를 제외한 모든 부분이 벤츠 E클래스보다도 더 큰데요. 게다가 전륜 기반이라 실내 부분은 차이가 안 날 정도로 큰 크기를 자랑을 하죠. 이에 비해 볼보 에스 육십은 전장 사천칠백육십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오십 밀리미터, 전고 천사백삼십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팔백칠십이 밀리미터를 마크합니다.
전체적으로 확실히 케이팔보다 더 작은 모습을 보이지만 실제로 탔을 때 뭐 그리 작은 체구는 아니에요. 워낙 에스 구십이 국내 롱 휠베이스로 들어와서 커서 그렇지 에스 육십도 절대로 작은 체구가 아닙니다. 에스 육십도 동급 차량에서는 꽤 큰 크기를 자랑을 하니까요. 단순 제원을 비교해봤을 때 확실히 국산차의 이점이 큰 게 같은 가격을 주고 더 큰 크기 및 다양한 옵션, 그리고 서비스 센터가 많고 차를 빨리 인도받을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고요. 이런 것 때문에 현대기아차를 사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결정적인 것은 이 세그먼트 시장에서 경쟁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솔직히 수입차밖에 없는 것 또한 사실이죠. 뭐 그랜저도 있지만요. 그래도 같은 주머니니까요. 이게 가장 안타깝네요. 여튼 케이팔은 삼 세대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이 되었죠. 이 삼 세대 플랫폼이 적용된 차들이 많아지면서 현대와 기아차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아, 쏘나타 빼고요. 여담으로 쏘나타가 안 팔리는 이유가 너무 쏘나타 가격을 그랜저와 접점이 있도록 해버리는 바람에 국내에서는 그랜저가 상징하는 부분이 크고, 그래서 쏘나타 상급 트림으로 갈 바에야 그랜저 깡통이 더 낫다라는 생각으로 가는 사람이 많아진 건데, 아반떼는 부동의 일 위고 가장 애매하게 돼버린 게 쏘나타인 거죠. 그랜저 역시 케이팔과 같거나 아주 약간 더 큰 크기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 삼 세대 플랫폼이 엄청난 그리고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라는 식의 광고들이 많이 있었죠. 뭐 겸사겸사이긴 한데 일단은 폭스바겐 그룹처럼 공정을 더 짧게 가져가고 플랫폼의 다양화가 아닌 다 변화를 추구를 하고 연비 규제와 강화된 충돌 안전 규제에 대응 및 주행 성능 향상과 함께 새로운 친환경 차량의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 설비를 최대한으로 늘리지 않는 방향으로 할 수 있는 플랫폼이 필요해서 개발되어 나온 거죠. 실질적으로 충돌 안정성에 많이 좋아진 모습을 보이고 볼보처럼 스몰 오버랩 테스트에 비껴치기 후 제동이 걸리는 이 차 사고를 줄이는 것을 제공을 하죠. 다중 골격 엔진룸 구조와 subframe의 변형과 lower arm의 이탈 시점 제어, 그리고 사고 시 중요한 역할을 하는 A필러의 변형 모드 최적화 등으로 아이아이에이치에스 small overlap 테스트에서도 효과적으로 대응을 하는 모습을 보인 플랫폼입니다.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까지 구현할 수 있다는데 문제는 내연기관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이 있어서 말이 좀 많죠. 단적인 예로 과거 맨유의 전성시대 때 하그리브스가 다양한 포지션과 전술 이해력 등이 있으면 뭐하냐고요. 잔고장, 아니 잔부상으로 누워있는 시간도 그렇고 마이클 오웬도 그랬고요. 차도 잠깐 뛰고 서비스센터나 문제 때문에 입고 시간이 잦은 것보다 잔고장이 없이 안전하게 탑승객들 그리고 물건들을 이동시키고 사고와 고장이 없는 게 가장 아직까지는 우선이 아닐까 싶네요. 여튼 이 삼 세대 플랫폼의 저상화 설계로 인하여 현재 크지만 날카로운 디자인이 나올 수 있는 것은 맞습니다. 유독히 디자인이 급격하게 변화된 현대기아차죠. 한순간에 기존에 있던 차들을 페이스리프트인데 너무 구형처럼 만들어버린 점도 없지 않아 있지만요. 그렇다면 비껴치기의 원조 볼보 에스 육십의 플랫폼은 어떨까요? 우선 볼보는 환경 규제라는 말을 앞세웠지만 그 말을 앞세워서 단가 부분의 절약 및 기존 엔진들의 downsizing을 통한 개량을 선보이고 그 개량 엔진의 안정화를 더하는 그런 선택과 집중을 일찍부터 보였습니다.
사실 그렇게 넉넉한 회사가 아니었으니까요. 현재 볼보는 중형급과 대형급을 위한 에스피에이 플랫폼과 소형급을 위한 씨엠에이 플랫폼을 사용합니다. 매우 단순히 이 두 개의 플랫폼밖에 없지만 이 플랫폼들을 활용하여 나오는 차들이 굉장히 다양하죠. 씨엠에이 플랫폼까지 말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본 주제에 맞는 에스피에이 플랫폼에 대해서만 말하자면, 처음 선보인 차가 대형 에스유브이인 엑스씨 구십을 시작으로 브이 구십과 그리고 에스 구십과 에스 구십 롱 휠베이스, 에스 육십과 엑스씨 육십, 브이 육십 크로스컨트리까지 다양하죠. 어차피 뭐 같은 플랫폼에서 역각 늘리듯이 쭉 늘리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럼 땡이다. 거기 늘어난 부분에 보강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뭐 같은 플랫폼으로 형제차들을 양산해도 바뀌지 않은 부분이 휠베이스입니다. 이 휠베이스의 숫자가 나와야지 차체 크기 및 실내 공간과 트렁크 공간까지 계획을 세울 수가 있기 때문이죠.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전세대 에스 육십과 브이 육십 씨씨 같은 경우 단순히 쓰리박스 형태의 세단을 먼저 만들고 지붕을 단순하게 높여서 에스유브이를 개발한 그런 방식에서 두 차량의 휠베이스는 같았는데요. 하지만 현재 에스피에이 플랫폼을 쓴 최신 육십 시리즈는 다르죠. 에스유브이인 엑스씨 육십이 이천팔백육십오 밀리미터로 더 짧고 그리고 전고가 더 높으며 세단인 에스 육십이 이천팔백칠십이 밀리미터를 마크, 왜건형인 브이 육십 시리즈가 이천팔백칠십오 밀리미터인데 이 부분에서 단순히 원가 절감이 아닌 나름 차마다 그리고 차의 용도마다의 특징을 살려서 제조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죠. 엑스씨 육십이 실내가 좁다는 느낌을 잘 안 받는 이유가 지붕을 높인 공간감 때문에 길이감보다 공간감으로 넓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에스피에이 플랫폼은 전륜구동을 방식으로 기본 에이더블유디를 선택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드라이브 E 방식을 제공하는데, 이게 뭐냐, 한 종류의 엔진 블록에 여러 부속들을 바꿔가면서 다양한 출력을 내게 하고 마일드 하이브리드처럼 전기 모터와의 결합으로 굳이 육 기통 이상의 고배기량 엔진을 쓰지 않아도 비슷한 성능을 발휘하면서 더 작은 사이즈의 엔진으로 전륜구동의 단점인 무게쏠림 현상을 최소화시켜서 핸들링 성능을 더 좋게 하는 방식을 제공합니다. 이게 정비면에서도 더 편하고 자원의 순환도 친환경적이라 이런 것들을 기조로, 그리고 잘못된 정비로 인한 인사사고를 막기 위한 노력을 보이는 거죠. 뭐 이는 세계적인 추세고 현대도 마찬가지로 이를 따라가고 있는 거죠. 근데 볼보는 정비의 단순화인데 수리기간이 좀 요즘 좀 나아졌다고 하지만은 과거 볼보 코리아 유명했죠. 여튼 현대 기아와 볼보 두 회사 모두 이 새로운 플랫폼을 기반으로 미래의 순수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및 마일드 하브 같은 경우 powertrain을 얹기 위해 다변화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을 사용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듯 합니다. 누구의 플랫폼이 더 좋고 나쁘다를 떠나 현대기아 역시 솔직히 단시간 내에 많이 올라온 것은 사실이죠. 그렇게 키워준 게 소비자인데 밖에서만 잘하니 좀 문제가 되었던 거고, 대처법에 대해서도 그랬고요. 많이 큰 만큼 가격도 많이 상승을 했죠. 인익스테리어 부분은 간단하게 짚으면서 편의사양과 기능을 위주로 얘기를 할 건데요. k8 같은 경우 옵션차가 있지만 사천만 원 초중반대로 올라오게 되면 많은 옵션들이 생기고요. 외관, 음, 외관은 케이팔은 확실히 진보적 느낌 그리고 미래지향적 느낌이 살아있지만 전통적인 고급감과는 좀 동떨어진 스포티함이 보이면서 커진 격자 문양의 그릴과 더 날카로워진 tail lamp 디자인, 그리고 앞 뒤로 적용된 moving turn signal lamp가 화려함을 자랑하는데요. 휠은 십칠 인치부터 십구 인치까지 있고 여기서 사천 중반부터 풀옵션 금액에 대한 얘기를 하니 이 점 오 가솔린 엔진 모델은 이백사십오에 사십오, 십팔 인치, 그리고 삼 점 오 가솔린 엔진 모델은 이백사십오에 사십, 십구 인치 휠과 타이어를 제공을 합니다. 볼보 에스 육십 같은 경우 전에 full change 된 후 디자인의 변화는 큰 변화 없이 계속 끌고 오고 있는데요. 밋밋해 보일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모던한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고요. 혁신성이 없어 보이지만은 이천십팔 년에 full change 출시부터 미래지향적 rear tail lamp와 토르의 망치로 대변되는 전면 헤드램프, 단순한 라인을 기조로 콧구멍, 아니 그릴이 세계적으로 커지는 모습인데 적당한 크기에 심플함을 더한 그릴과 이런 것들이 쉽게 질리지 않은 뇌이징이 굳이 필요 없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사천팔백십만 원의 모멘텀 모델에서 이백삼십오에 사십오, 십팔 인치 휠과 타이어를 제공을 하고요. 실내 부분 케이 팔은 full change한 후에 과거 케이 세븐과 달리 버튼류가 많이 없어졌어요. dual 십이 점 삼 인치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장착을 했는데 curved라고 말하기엔 약간 미약한 수준이고 아무래도 뭐 완전 curved의 값 자체가 비싸니까 그럴싸하게 보인 게 있긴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안 좋다라는 것이 아닌 임팩트가 강하다, 그리고 앞으로 오 년 정도는 먹어줄 충분한 신차 효과가 있다라고 말하고 싶고요. 이 full 디지털 cluster가 주는 화려함과 이점이 분명히 있고 깔끔한 센터 fascia에서 새롭게 적용한 원터치 공조 및 멀티미디어 전환 터치 버튼, 그리고 단순화된 유아이 디자인과 유엑스 사용자 경험 환경을 통해 더 조작하기 쉬우면서도 다양한 편의성을 제공을 하죠. 전체적인 레이아웃 자체가 깔끔해졌고 다만 wood grain, 네, 이 부분은 실제로 봐야지 그 느낌을 알 수 있겠지만 이미지상으로는 많이 티가 나는 모습, 실차를 촬영한 사진에도 좀 그 시트지로 덧씌운 느낌이 많이 나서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은 원격 시동이 가능하고 하이패스 자동 결제 시스템이 들어가고요. auto hold 포함 전자식 parking brake, 즉 이피비가 들어갑니다. 그랜저처럼 인조가죽 감싸기가 들어가고 ambient light가 있고요. auto light와 rain sensor, 열선 steering wheel과 comfort 옵션을 하면은 ergo 모션 시트 및 뒷좌석 통풍 시트, 전동 tilt와 telescopic과 연동되는 운전자 메모리 시스템이 들어가게 되고요. steering wheel, 진동 경고 등 삼 존 독립 공조가 포함이 되죠. 이는 삼 점 오 가솔린 플래티넘에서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위 카드를 누르면은 가격표 분석한 영상이 나오니까 참조하시면 될 듯하고 지금부터는 모든 옵션이 포함되어 있다는 가정하에 얘기를 할게요. 가죽 시트 역시 새롭게 디자인이 가미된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게 되고 최고 trim에서 투톤 인테리어를 선보이게 되죠. 헤드라이닝과 pillar trim에 스웨드를 적용시켰고요. 다기능 센터 armrest와 전동 safety 트렁크 및 옷걸이형 헤드레스트가 제공이 되고요. 메리디안 사운드 시스템은 열네 개의 스피커와 외장 앰프를 지원을 하고 에이치유디 팩을 넣을 시에 빌트인 cam까지 제공한다는 점 참고 바라고요. 메인 인포테인먼트에서 유보 내비게이션 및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을 하게 되는데, 이 유보 서비스는 차의 상태를 스마트폰으로 알 수가 있고요. 원격 시동 및 공조 제어를 통해 탑승할 때 보다 쾌적한 환경을 제공한다는 점, 목적지를 전송이나 음성인식 같은 서비스, 그리고 주변 가게들의 맛집 정보 같은 것들을 알려주고 목적지를 바로 설정할 수 있는 편의 기능 중에 하나죠. 볼보 같은 경우 인스크립션 모델을 기준으로 모멘텀을 곁들여서 얘기를 할 건데요. 어, 볼보 에스육십의 인테리어는 이 레이아웃이 나온 지 이제 좀 되었지만 아직까지도 유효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 인스크립션 모델의 오레포스 크리스탈 전자식 기어 레버는 아주 아름다운 모습을 보입니다. 참고로 모멘텀 트림은 일반 기어 부츠식 자동 변속기 기어 노브고요. 전 기어 노브가 다이얼이나 버튼형보다 뭔가 이 손을 올리고 얹은 느낌, 이 손맛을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특유의 Swedish 스칸디나비아 감성을 찾는 그런 디자인으로 소재 하나하나의 질감, 특히 우드 그레인이 진짜 아주 좋습니다. Real lime dark matte wood와 driftwood 등 나무의 결이 살아있는 최고급의 천연 소재를 사용해서 아, 이게 비닐이 아니구나 하는 느낌을 바로 주는 나무결이고, 이는 볼보가 추구하는 엔진 기통수의 럭셔리가 아닌 내부 마감과 소재에서 느껴지는 시각과 촉각에 대한 럭셔리를 추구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스칸디나비아 감성 자체가 화려하지 않지만 모던 속에 있는 실용적 디자인을 바탕으로 하기에 볼보가 주는 그 특유의 감성 자체가 있죠. 볼보 역시 디지털 클러스터를 선사를 하고요. 십이 점 삼 인치의 크기를 제공, 다양한 정보를 말끔하고 선명한 화질로 보여주게 됩니다. 세로 구 인치의 센터 인포테인먼트 화면은 기아 케이팔에서 제공하는 십이 점 삼 인치 화면보다 작지만요, 세로형으로 채택되어 실제 크기에 비해 좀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를 나타내죠. 제네시스 같은 경우 초콜릿폰처럼 가로로 긴 시네마틱 비율을 선사해서 실제 크기는 크지만 좀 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을 선사를 하고요. 세로형이 주는 이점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당연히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제공을 하고, 볼보가 추구하는 감성은 실제 송풍구에 달려있는 다이얼 풍량 조절 레버와 메인 인포테인먼트 다이얼 조절 레버, 그리고 시동 레버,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의 휠 레버 역시 다이아몬드 패턴을 넣은 그 촉각적 감성을 건드리는 럭셔리를 제공을 합니다. 사사롭지만 이게 굉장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자주 손이 가고 만지게 되는 부분에서 제공하는 이 좋은 촉각과 시각화 부분에서의 고급감은 운전자로 하여금 오히려 편안함을 주게 됩니다. 사운드, 케이팔이 메리디안 사운드를 채택했다면 볼보는 바워스앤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을 탑재했는데 열 개 스피커 보스 오디오 시스템과 비교를 해서 볼보의 바워스앤윌킨스 사운드는 정말 귀르가즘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게 있죠. 이는 제 전 영상에서 에스 구십을 타고 갈 때 그 사운드 시스템의 경험을 얘기했을 때도 그렇고, 볼보의 사운드 시스템은 정말 좀 맞기라도 차이가 분명하게 느껴질 만큼 좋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케이팔의 메리디안 사운드가 어떻게 어떤 식의 출력과 세팅력으로 제공을 할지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열두 개의 앰플과 천사백 와트 출력 및 최대 열아홉 개의 스피커까지 제공을 하고, 이젠 볼보의 또 하나의 트레이드 마크가 된 대시보드 상단의 트위터 및 통풍식 서브우퍼는 생생한 음향을 제공을 하고요.
케이팔에 에르고모션 시트가 있다면 볼보에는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진 엠비컬러 나파가죽 시트가 있는데, 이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지고 볼보 타시는 분들은 정말 이 시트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죠. 이 열에 별도의 공조 조작부가 있고 케이팔과 다르게 사 존 독립 에어컨을 제공을 합니다. 다기능 armrest는 없지만 그래도 이 정도로 상당히 만족하는 부분이고, 독 삼 사 대비 네, 가성비가 충분히 좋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죠. B필러에 송풍구가 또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비록 이천 씨씨 엔진이지만 고급차를 타고 있구나 하는 감성을 느끼게 해주죠. 인포테인먼트 메뉴 같은 경우 헷갈리지 않게, 그리고 기존 에스엠식스의 풀터치 방식과는 다른 편안함을 제공을 하고요. 자세한 사항은 실차 리뷰를 진행할 때 얘기를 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파워트레인, 이 부분에서 가장 큰 차이점을 보이죠. k8 같은 경우 이 점 오 엔진 오일 스트림, 아니 아니 스마트 스트림 지디아이 엔진과 삼 점 오 지디아이 가솔린 엔진 및 삼 점 오 엘피지 모델 같이 다양한 엔진 모델을 제공을 하고 있지만 볼보는 이천 씨씨 단일 엔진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 엔진이 보통 엔진이냐? 아닙니다. 단순하면서도 성능을 극대화시킨, 그렇다고 연비도 생각 안 한 두루두루 포괄할 수 있는 그런 엔진이라는 거죠. 우선 k8 이 점 오 가솔린 엔진은 최고 출력 백구십팔 마력, 최대 토크 이십오 점 삼 킬로그램의 힘을 내고요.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삼 점 오 가솔린 모델은 삼백 마력, 삼십육 점 육 킬로그램의 성능을 발휘하고 연비는 십 점 육 킬로미터를 기록을 하고요. 삼 점 오 엘피아이는 이백사십 마력, 삼십이 킬로그램의 동력 성능을 갖췄다. 연비는 리터당 팔 킬로미터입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리는데 투 챔버 토크 컨버터가 적용된 신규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됩니다. 볼보는 엔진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고 엔진 제원은 천구백육십구 씨씨 직렬 사 기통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으로 최고 출력 이백오십사 마력에 오천오백 알피엠에서 최고 출력 및 최대 토크는 삼십오 점 칠 킬로그램에서 천오백에서 사천팔백 알피엠 사이를 마크를 하고요. 이 수치는 이천삼 년 에스 팔십 티 식스에 탑재된 직렬 육 기통 엔진과 비슷한 수치입니다. 여기에 아이에스지엠 방식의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추가가 되는 거죠. 스타터와 제너레이터 두 가지 역할을 하는 모터가 조립이 되어 있는데 벨트 구동이기 때문에 특유의 소음이 없다는 것이 특징이고요. idling stop 상태에서 다시 시동을 걸 때도 소음이나 진동이 없죠. 이 아이에스지엠의 모터는 통상적인 powertrain의 경로로 십 킬로와트에 사십 뉴턴미터의 힘을 내고요. 토크는 사백 씨씨 가솔린 엔진 수준이고요. 상황에 따라 그 전력을 시동을 걸 때나 주행 시 동력을 보조하는 데 사용을 하게 되는데, 다시 말해서 전기모터 특유의 낮은 회전수부터 두꺼운 토크를 발휘를 하고 마력 환산으로 따지면은 십일에서 십사 마력 사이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다음 영상인 볼보 에스육십에 대해 설명할 때 이 부분 및 주행 감성 부분이 기존 현대차나 기아차와 어떤 부분이 다른지, 그리고 장단점에 대해서 분명하게 설명을 할 것이고, 어떠한 편의보다도 제가 실차를 바꿀 생각으로 시승을 신청을 해서 직접 타고 나서 얘기를 하는 것이기에 장단점을 확실히 얘기를 하려 합니다.
연비는 복합연비 기준 리터당 최대 십일 점 육 킬로미터를 마크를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국내 모델에 특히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 각종 자동 옵션 및 타 제조사보다 더 큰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화면을 채택하고 이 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있고요. 여러모로 편의 기능이 많은데 아쉬운 것은 이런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유럽 모델에만 적용을 한다는 게 아쉽죠. 물론 각국 규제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국내에서도 좀 적용을 해서 선보이고 그랬으면 하는 부분이 있는데 좀 그렇네요. 이게 좋은 점이 굳이 듀얼 인젝터 방식을 사용하지 않고도 볼보 같은 경우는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활용해서 씨디에이라는 실린더 휴지 기능, 즉 움직임을 멈춘다는 거죠. 그 시스템을 채용을 하고 있는데 일정 조건에 들어가면은 사 기통 중에 이 기통만 작동하게 하여 시내 주행 부분에서 연비 개선 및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줄인 거죠. 그리고 기존 티 파이브 모델에 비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채용함으로써 제로백 또한 기존보다 좀 더 앞서는 칠 초 초중반대를 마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주행 관련 안전 옵션은 이론상으로 많이 대동소이한데요. 우선 케이 팔은 에이씨씨 및 고속도로 내비 기반 반자율 주행인 에이치디에이 투, 교차로와 교차 차량 추월 시 대항차 및 회피 시 조향 보조 기능, 그리고 후측방 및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와 후석 승객 알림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에스 육십은 에이씨씨를 작동시키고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떼면은 약 십 초 정도 있다가 경고 메시지와 경고음이 울리고요. 그러다 스티어링 휠을 잡지 않으면은 기능이 해제가 됐다가 다시 잡으면은 활성이 됐던 것과는 달리 아예, 아예 해제가 되고 다시 하려면은 다시 작동 스위치를 켜야 됩니다. 뭔가 느끼기에 좀 전보다 더 퇴보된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것보다는 자꾸 이 기능을 믿고 가만히 있다가 사고가 나는 빈도가 높기에 아예 신경을 써라, 경고할 때 말 듣고 신경을 써라 라고 하는 듯하죠. 최근엔 이것보다 더 발전해서 벤츠 같은 경우 졸거나 움직임이 없다 싶으면은 비상등을 켜고 서서히 속도를 줄인 후 멈추고 에스오에스를 통해 전화를 연결하는 것도 있죠. 차로 이탈 방지 기능도 중앙을 유지하는 기능도 있고요. 오래전부터 적용한 볼보의 시티 세이프티 기능이 당연히 있고요. 이는 다음 영상에서 매우 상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보행자와 대형 도로 및 자전거, 그리고 차량 충돌 위험 시 회피 및 제동 보조를 해주는 시스템이고요. 상당히 광범위한 범위를 제공을 하고 예상보다 인식률 또한 좋죠. 뭐 이는 광고를 통한 것보다 실제 차주분들이 이 시스템을 경험 후 블박 영상을 올렸을 때 자동으로 엄청난 파급력의 광고가 되었죠. 서스펜션은 케이 팔이 전륜 맥퍼슨 스트럿, 후륜은 multi-link고 볼보 에스 육십은 전륜이 제네시스와 같은 더블유 십오, 후륜은 multi-link입니다. 중요한 요소인 차 가격은 k8 이 점 오 시그니처 풀옵션은 사천오백십삼만 원, 삼 점 오 가솔린 플래티넘 풀옵은 오천오십일만 원, 삼 점 오 엘피지 모델은 사천사백오십사만 원입니다.
볼보 에스육십은 모멘텀 사천팔백십만 원, 인스크립션 오천사백십만 원으로 k8 구매 시 범주 안에 충분히 들어오게 되고요. 아쉽게도 볼보는 프로모션 할인 같은 부분이 없기에 딜러분들의 서비스 품목에 대한 것을 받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듯 하고요. 정리를 해서 말하자면 케이팔의 장점, 다양한 엔진 트림 및 옵션 선택, 그리고 옵션 선택의 폭이 넓다. 그에 따라 물론 가격 측정의 폭 또한 광범위하게 정해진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볼보 에스육십보다 더 큰 차체를 제공을 하고 더 다양한 편의 옵션들, 특히 전동 트렁크 부분이나 이 열 armrest의 멀티미디어 조작 환경 같은 걸 제공을 한다. 아쉬운 점은 얼마나 개선되는지 모르는 아직 더 검증이 필요한 이 점 오 자연흡기 스마트 스트림 엔진을 다시 또 채택을 했다는 점, 브랜드 가치에 대한 신뢰 및 네임밸류, 그리고 어느덧 볼보와 금액대가 비슷해진 준대형 세단이란 점이 많이 아쉽죠. 볼보 에스육십 장점은 그 자체가 주는 믿음직스러운 안전에 대한 철학, 그리고 검증된 엔진과 더 나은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및 운전에 대한 본질적 부분이 아직 현대 기아보다 낫다. 단점으로는 모멘텀 trim and 후방 view만 제공하는 것과 모멘텀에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사양의 부재 및 좀 더 할인 프로모션이 있으면 더 좋지만 타사 대비 그런 것이 없다. 하지만 여전히 물성에 대한 가치는 충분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생각보다 상당히 길어졌죠. 많이 추리고 추려도 좀 아쉬워할 부분을 빼기가 그래서 좀 길어진 버전으로 올리게 됩니다. 다음 시간 볼보 에스육십 실차 리뷰를 통해 진짜 이건 제가 차를 바꾸기 전에 구매 리스트에 있는 차들을 직접적으로 시승을 통해 비교를 해보고 거기서 장단점을 도출하려 하기에 시간이 크게 없어서 주행 감상 위주로만 소식을 전할 것이고요. 나머지 상세한 부분은 기타 자료를 통해 얘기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려 합니다. 더 나은 컨텐츠 및 정보를 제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및 알람 설정까지 해서 꼭 부탁드릴게요. 짧은 중간 광고 하나씩 시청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미세먼지 및 코로나십구 조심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